수나라와 당나라까지 이긴 고구려는 왜 멸망했을까요? 과연 고구려를 무너뜨린 결정적 한방은 무엇이었을까요? 쇼츠로 보는 한국사. 나당연합과 고구려의 멸망. 수나라 백십삼만 대군을 물리치고 당나라까지 박살낸 고구려가 사실 내부는 이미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연개소문의 독재 정치에 의한 반대파 숙청으로 내부 불만은 폭발하고 있었고 수십 년 동안 전쟁만 하다 보니 백성들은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농사가 망하고 세금이 폭등하면서 나라 경제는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이때 신라는 무서운 결정을 내립니다.
우리 혼자 못 이기면 당나라랑 손을 잡아야겠어.
육백육십 년 나당연합군이 결성되었고 백제부터 정리에 들어갔습니다. 백제가 먼저 무너졌고 다음은 고구려 차례였습니다. 육백육십육 년 절대 권력자 연개소문의 사망과 동시에 고구려는 더욱 큰 혼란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고구려의 왕 보장왕은 무능했고 귀족들의 내분과 갈등은 커져만 갔습니다. 적보다 무서운 건 내부의 싸움이었습니다. 결국 육백육십팔 년 이십만 나당연합군이 평양성을 포위하였고 굶주린 백성들과 병사들은 싸울 힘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믿었던 연정토 장군마저 열두 개 성을 이끌고 항복했고 고구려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었습니다. 마침내 보장왕이 항복하며 칠백 년 고구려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고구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유목민들은 발해를 세워 고구려의 부활을 꿈꾸었고 신라조차도 고구려 계승을 외쳤습니다. 나라를 빼앗길 수는 있어도 정신까지 사라지진 않는다. 고구려의 불꽃은 그렇게 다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